나 빠르지?
응? 어서 와. 미안하군. 잠깐 다른 일에 집중하느라. 한봉철기는 100년 전통의 가게야. 몇 대째 이어져 오고 있어. 오늘날 리월에서 손에 꼽히는 대장간이라 할 수 있지. 단조의 핵심은 정교함과 근면함이야. 무기를 단조하고 광석을 가공하기 위해선 엄청난 인내심이 필요하거든. 쇠를 두들기는 소리가 일반인한텐 소음처럼 들리지만 이 기회를 즐기는 사람한텐 숨쉬는 것조차 잊을 정도로 집중하게 만드는 종소리와도 같아. 금속을 두들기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호흡이 차분해진다네. 잡념을 없애고 온 정신을 집중할 수 있어. 그렇다기보단 상황상 어쩔 수 없이 했을 뿐이야. 전란의 시기에 무기는 없어서는 안 될 물건이니까. 리월의 신묘한 지맥은 각종 진귀한 광석을 생산해. 그러니 여러 장인의 작품이 나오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야. 하지만 난 진귀한 재료보다 기술이 더 중요하다고 본다네. 진정한 장인은 절대 재료에 얽매이지 않아. 여행자, 리월에 온 지도 꽤 됐는데 곤씨 집안과 운씨 집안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? 곤씨 집안은 아주 오래된 대장장이 가문이야. 아직까지도 본가의 기술을 계승하고 있지. 운씨 집안은 이 분야뿐 아니라 여러 분야로 뻗어나갔어. 운씨 집안의 후손은 장인 정신을 추구하는 가훈을 계승해 여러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지. 자네도 운 선생을 아는군. 리월의 명배우 운근 선생이 바로 운씨 가문의 후손일세. 그 집안 선조들은 일찍이 업을 바꿨고 운 선생의 아버지 때부터 연극에 전념했지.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점점 운씨 가문의 과거를 잊었고 그들이 단조업계에 종사했다는 사실도 잘 모른다네. 가문의 변천사는 리월 역사의 중요한 부분 중 하나야. 리월에 왔으니 시간 될 때 이런 인문 역사적인 이야기를 듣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. 책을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. 책의 내용도 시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책이 마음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듯 독서는 아주 고귀한 취미야. 분명 도움이 될 테지.
경책산장에서 여행자님을 만날 줄은 몰랐어요. 걱정해줘서 고마워요. 최근 약심 선배님의 초청을 받아 경책산장에서 공연하고 있어요. 관중들이 거의 어르신과 아이들인데 즐겁게 봐주셔서 저도 무척 자랑스러워요. 약심 할머니도 젊었을 때 연극 배우셨거든요. 지금도 여전하시더라고요. 이 일을 하면 다 그렇죠. 무대에선 늘 좋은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. 지금은 무대 아래에 있으니까 좀 느슨해져도 된답니다. 저한테 좋은 차가 있는데 한 잔 드시고 가실래요? 마을에서 소등을 보는 것도 꽤 운치 있답니다. 괜찮다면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. 경책산장에서 여행자 걱정해줘서 고마워요. 최근 약심 선배님의 약심 할머니 이 일을 하며 저한테 마을에서
즐거운 해등절이에요. 잘 지내시죠? 모든 일이 순조롭길 바랄게요. 저처럼 고민에 빠지지 말고. 아, 별건 아니고 그냥 보시다시피 해등절 땐 일이 많거든요. 옥경대에 돌아가서 같이 처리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은광님이 며칠 더 쉬고 오라고 하셔서요. 일은 언제든 할 수 있으니 명절 땐 가족과 친구를 만나고 오라고 하셨죠. 하지만 류운진 군에게 가면 분명 올해 일은 어떻냐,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냐, 이런 걸 물어보실 거예요. 그러게요. 차라리 일하는 게 낫겠어요. 그래도 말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네요. 저랑 이야기하러 와줘서 고마워요. 즐거운 해등절에 모든 일이, 아, <laughs> 하지만 류운진 군에게 네? 여행자님마저. 그래도 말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네요. 저랑 이야기하러 와줘서 고마워요.
아무래도
중훈, 경책 산장에
아! 행추!
에이, 조급해하지 마.
일리 있어.
그래.
백 선생님, 거긴
걱정 마. 우리도 여기 너무 오래.
네. 아, 그러면.
해등절에 바쁜 일 다. 그래, 그래.
와서 물웅덩이를 밟아봐. 누가 물보라를 더 크게 일으키나 보자고.
왔구나. 올해 해등절도 요마는 물러갔고 백성들은 불꽃 축제 보러 가자는 말 하려고 난 여기 있음. 불꽃이 높이 피어 이곳에 있던 성.
어? 이렇게 날이 개는 건가? 좀 더 놀고 싶은데.
이것저것 정말
아니야. 참.
<laughs> 심심하게.
올라간.
그 얘긴 나중에 하고 1년에 한 번밖에 없.
나 빠르지? 나 빠르지? 나 빠르지?
리월항의 밤은 처음엔 이런 풍경이 내가 따라해볼게. 너 계속 여기 그렇군. 이렇게 너와 해등절이 끝.
함께 놀자.
마침 잘 왔어. 네 자리도 만들어질. 응, 어머니 정말이지. 근데 참.
모험가 길드에 가입하세요. 엄청 재밌을 거예요.
자,
야호! 이 좋은 날에 여기로 다니. 오, 사실, 뭐?
나 빠르지?
내일 저녁에 술, 어? 왔구나! 괜찮아. 만민당 음식.
자,
어때? 축제를 기대하던 사람들이 정말? 아무튼 나도 여가.
나 빠르지? 자,
또 해등 여행자 리월항이 그 <laughs> 세월이 올해는 이 풍경이.